하고. <clears throat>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아우, 한별님, 어, 대인배. 어, 한별 군주님 대인배. 어,
준이익님 어서오세요.
팔, 칠, 디리, 가자. 갑시다. 일, 이, 삼, 사 조 방어랍니다. 네. 저는 방어야. 나는 방어야. 나는 방어야. 좀 앞에서, 앞에서 막읍시다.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막읍시다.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준이익님 추천 감사합니다.
앞에서. 아, 저쪽으로 왔어? 어, 씨. 도와줘야겠다. 데리. 앞에서. 우리 반대쪽으로 왔네. 반대쪽으로 왔어. 저기 지금. 양쪽으로. 지금 반대쪽, 반대쪽에 많았어요. 가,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디펜스. 디펜스 깔고. 자, 이제 제단은 하나씩 먹었고, 네. 가, 일 조부터 오 조까지 공격 갈게요. 저조 사 조이기 때문에 공격 갑니다. 공격. 어, 어씨, 개 아픈데? 개 아픈데? 개 아픈데? 오, 와, 개 아파. 와. 와, 개 아파. 그렇죠. 어, 오호. 죽을 뻔했어. 어, 역시 세다. 개쌤, 개쌤. 한 바퀴 돌고, 한 바퀴 돌고 훌크 나오고, 잠깐만. 얼폭, 얼폭, 얼폭. 여기서 싸우면은, 귀걸이에서 싸우면 별로 안 좋은데? 어, 조졌다. 조졌죠? 잠깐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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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스킬 쿨 벌고, 다 한 방에 들어갈게. 밀고 올라갈게.
준이익님 어서오세요.
자, 나 물약 좀 빨고. 아, 물약 좀 빨고. 아, 물약 좀 빨고, 씨. 물약 좀 빨고. 물약 좀 빨고. 자, 물약 좀 빨고. 디, 디리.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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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백고장 로이님 어서오세요.
아니, 저기 방어탑 깨야 되는데 왜 못 가고 있어? 너 엄청 빡빡하게 막혔네. 빠바바. 빡세네, 이거. 자, 다다, 다다, 다다. 후후! 공격, 공격. 자, 잠깐만, 잠깐만. 오치, 이거지? 찾았어. 찾았어! 공성 파괴 물약 찾았고요. 가자. 가자, 달려가자. 아니, 왜 조작이 안 돼? 가자. 저, 잠깐만, 자. 자, 여기서 빨고, 빨고, 빨고. 오, 존나 느리네. 오, 아씨, 한 대밖에 못 쳤어. 좀 같이 좀 쳐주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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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디리리. 자, 빨고. 들어가. 지금 하나 나눠 먹고, 아직 지금 재단 버프 싸움인데. 여기서 겐세, 겐세, 수비조, 수비조. 어씨. 수비조. 까비, 까비. <clears throat> 지금, 아, 뭐야. 우리가 빨간색인가? 아, 지금 장미 십삼 초 가긴 했네. 장미 십삼 초 가긴 했고, 이제 문을 뚫어야 되는데, 이게 한 방에 확 가야 되는데, 네. 에, 십삼 초밖에 못, 못 눌렀는데, 우리도 빨리 문 뚫어야 되는데, 지금 문을 뚫자는 오더가 아직 안 나와서. 디리, 디. 저 아직 재단 버프 <coughs> 십육 초? 가자, 가자. 대리. 지금 문을 빨리 뚫어야 되는데, 예. 어, 어, 뭐야, 어디서 때리는 거야, 지금?
자, 앞으로 뛰어가야 되는데. 네. 자, 몰래 숨었다가. 어, 조졌다, 이거. 죽었다. 다이! 자, 아니, 공격, 근데 공격이 없어. 아니, 공격이 없어. 아니, 공격이 없어. 공격 갑시다. 음. <laughs> 공격이 없어.
빠꾸업계 님 어서오세요.
어, 수비. 잠깐만. 아, 나 왜 직부 안 눌렀지? 직부 왜 안 눌렀지? 지송. 아, 직부 눌렀어야 되는데, 약간. 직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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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부. 이건 뭐였고? 자, 한번 침투하자. 맷. 따라라. 한 바퀴 돌고. 어, 이게 스턴이 걸린다고? 직부. 아, 이거, 자, 우리 편 다 어딨어? 어, 근데 계속 재단 버프에서 싸우고 있네. 자, 가자. 돌격! 돌격! 아우, 슈퍼 플레이 했다. 그지? 네, 슈퍼 플레이 했어. 존나 많이 팼어. 야, 성문을 깨시오. 성문 깹시다, 성문. 여러분들, 성문. 성문 좀, 성문 좀. 성문 좀 깹시다. 다 같이, 다 같이 파괴 물약 빨고. 고고고고고고. 아, 아, 길막. 어. 아! <laughs> 딸피! 방어, 동문 방어탑 딸피인데. 어! 동문 방어탑 딸피. 일단은, 네, 지금 조금, 자, 보자. 움직임을 보자. 뭐. 자, 일단은, 네, 일단은 포탑 부셔야지. 포탑 부십시다. 삼십칠 초 일단 뒤졌어. 이거는 뭐, 판정승으로는, 예, 판정승으로는 가기 힘듭니다, 이제. 이미 시간 많이 뒤쳐져가지고, 판정승 힘들고. 슉! 어, 두 개 다 깼다. 두 개 다 깼다. 그래도 빨리 깼네. 어, 맘먹어. 우, 한 바퀴 돌아. 적처치. 어? 이걸 다이? 자, 우리들 이제 들어갔는데, 네, 약 삼십팔 초 차이네. 약 삼십팔 초 차이. 네, 여기는 뭐 방어조가. 잠깐, 네. 잠깐 의리 방어 한번 해주고. 어, 수비해, 수비해야 되겠네. 수비, 수비. 수비해야 돼, 수비, 수비, 수비 좀. 네. 자, 다시 뛰어. 뛰어, 다시 공격. 어, 아, 나 이거.
어?
준이잉님 별풍선 이백팔십이 개 이백팔십이 개 감사합니다.
아, 물약 다 빨았는데 뒤졌네. 아니! 가자.
빠꾸 업드아아 귀기기.
아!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이팔이. 자, 가자, 가자. 아, 아, 잠깐만, 잠깐만. 다 같이 가야지, 여러분들. 혼자는 약해. 다 같이, 다 같이. 휴. 어그로 핑퐁, 어그로 핑퐁. 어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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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핑퐁. 어, 존나 센데? 존나 센데? 잠깐만. 이제 어그로 핑퐁. 내가 궁, 궁이랑 디펜스 생기면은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자.
빠꾸 업게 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세 개 감사합니다.
인생 빠꾸 업드아아 귀기기.
인생 빠꾸 없지, 인생 빠꾸 없지, 인생 빠꾸 없지. 자, 내가 고기가 돼요. 너희 고기가.
푸시이님 어서오세요.
날쳐, 날쳐, 날치라고, 날치라고. 날치라고. 자, 우리가 오늘 용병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자, 한 바퀴 돌고. 자, 한 바퀴 돌고. 이십 초. <clears throat> 이십 초. 네, 우리도 십일 초. 네. 갑니다. 네. 자, 이제.
빠꾸 업게 님 별풍선 사백구십칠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사백구십, 가, 어우, 감사합니다.
인생 빠꾸 업드아아 귀기기.
인생, 인생 빠꾸 없지. 가자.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부자질레 입니다. 제니스 화팅.
가자, 가자, 가자! 얼폭 빨고! 어그로, 어그로. 방어탑, 어, 방어탑 두 대 쳤어. 어, 의미 있었어. <laughs> 야, 방어탑 두 대 쳤어. 의미 있었어. 내가 무조건 닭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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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공. 야, 아직, 아직 사, 아, 아직 사십 초밖에 안 돼. 방어 갑니다. 방어 갑니다. 방어 갑니다. 방어, 방어, 방어. 어, 씨.
워싱턴 세인씨님 어서오세요.
막, 내가 끊었다? 내가 끄는 각인데, 이거? 내가 끄는 각인데. 디디디. 우리는 한 방을 노려야지. 커트. 네.
사마의 냄드님 어서오세요.
자, 가자. 공격. 나 좀 태워줘. 나 좀 태워줘. 태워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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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줘. 나도, 나도, 나도 초록색 태워줘. 초록, 초록, 초록색 태워줘. 어! 조졌죠? 네. <laughs> 가자. 조져, 가자. 자, 어디, 어디로 가고 있나요? 다 뚫렸어. 일단 우리도 양쪽 뚫기 뚫었어요. 이제 이거 한 번만 이기면 돼. 충분히 할 수 있어. 충분히 할 수 있어. 한 바퀴 돌게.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고, 돌고, 어, 돌아.
준이잉님 어서오세요.
어, 지금 만화가 없네. 자, 다시 빨고, 빨고.
샥, 샥. 죽여. Meteor, 나 meteor 돌았다. 뒤졌어. 돌아, 돌아. 나 죽지 않아. 불사신, 불사신. 오, 죽지 않았어. 맞죠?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어그로 핑퐁. 네.
춘자임님 어서오세요.
다시 이거 죽지 않아. 자, 버프하고. 삼, 이. 네, 이거 버프 쪽에 너무 이렇게 신경 쓸 필요가, 아! 전사에, 작년에 전사했습니다. 예. 세트 들어왔다니까 한번 끊고 반대로 올라갈게요. 네. 얍! 네, 네, 제가, 어, 엘더, 엘더 부활, 엘더 부활 조심. 네. 얍! 가자. 네. 자, 일단은 뭐, 오십오 초 차 나는데, 네. 일단 여기서, 나 여기서 가겠다. 세트, 이거. 세틸. 세틸. 네. 이거 버리고, 군주만. 이제 뭐, 뭉치는 콜이 좀 부족하네. 네. 뭉치는 콜이 좀 부족해. 네. 자, 지금. 자, 하고. 야, 뭐, 싹 쓸고, 싹 쓸고. 아, 이걸 죽었다고? 네. 아, 제대로 돌아왔는데. 따다다다. 네. 댄스, 댄스, 레볼루션. 자, 우리도 화이팅! 화이팅! 자, 이제 공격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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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빨고. 네. 시간이 좀 뒤지고 있네요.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블랙원도우님 어서오세요.
어그로 핑퐁의 제왕! 슈퍼 턱순! 자, 한번 돌고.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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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오케이. 네. 막아줘. 군주, 군주 지켜줘. 아, 성물 방어탑 좀 깨, 깹시다. 네. 이제 기가 막힌, 어, 아, 물약 빨았는데. 아, 너무 많이 하는데. 자, 가자. 십오 초? 어, 십 초 남았다. 아, 안 돼. 어, 실패, 실패, 실패. 실패. 빨고. 오. 어, 가자, 가자, 가자. 네. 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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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어, 가다 죽었는데? 가다 죽었는데? 가자, 가자. 근데 지도가 잘 안 보여. 휴.
깔아줄게. 근데 여기서 깔면 좀 의미가 없는데. 자, 용감했다. 용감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뚫 수 있어. <laughs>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자, 어그로 핑퐁. 어그로 핑퐁. 물약 빨면서. 예, 우리 backdoor 조심. Backdoor 조심. 어, 뭐야, 뭐야. Backdoor 조심. Backdoor 조심. 네, 가자, 가자. 물약 아낌없이 쓰면서 대형, 대형. 이제 일단은 각인 차이 어마어마하게 나요. 예, 각인 차이 어마어마하게 나는데 이거 뭐야, 다 죽었네. 우리 공격진. 공격진 다 죽었네. 자, 아니 어떻게 해야 되냐 보자. 이게 너무 외길 인생인데, 이거 너무 외길 인생인데 약간 저 이럴 바에는 리스폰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나? 너무 외길 인생이야. 방어하기 엄청 쉬, 쉬운 것 같아요 지금. 네. 제가 오더가 아니기 때문에. 자, 일단 반대쪽 어그로 한번 털어줄게요. 딱 반대쪽에서 어그로 한번 싹. 샥. 야! <laughs> 야! 야, 내가 어그로를, 어그로를 나한테 날 보라고, 여러분들 날 보라고. 그렇지. 이런 식으로 시간 끌어줘야겠다. 나라도 시간 끌어줘야겠어. 이거 아무도 반대쪽에서 어그로 안 끄니까 나라도 시, 나라도 시간 끌어줘야겠어. 슈퍼 플레이 한번 해주지. 세틸만 아니면은 그냥 보내. 세틸만 아니면 그냥 보내고. 자, 왔어. 내가 왔어. 내가 왔어. 공성 파괴 물약 빨고. 어어어어어, 좋아, 좋아. 어그로, 어그로. 나에게, 나에게, 나에게. 엠소모 마지막, 마지막 엠소모 빨았고요. 어, 죽었네. <laughs> 아, 잘했는데. 까비, 까비. 자, 다시 한번. 저기 한번. 자, 요번에 쌍버프 먹으면 좋긴 한데. 네. 이게 자리 바뀌었네. 진입, 진입. 네, 장, 가자!
하딘마술사님 어서오세요.
가자! 네, 제, 제, 이게 너무 지금 우리가 약간 우리가 한쪽으로 가는 경향이 있어. 딱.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쌍버프 아직 끊겼네. <clears throat> 이 분. <clears throat> 따라라라라라라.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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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두 개 다 먹고. 어, 그럼.
아, 아, 뺏겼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잘하네. 고생하셨어요. 아. 예, 우리가, 예, 버프를 너무 신경을 많이 썼다. 네. 예, 잘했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졌네, 졌어. 아, 결과, 나 직보 몇 번 했니? 사망 이십칠 번. 사망 이십칠 번. 결과 보기. 네, 고생하셨어요. 네. 아, 장미 잘한다. 아, 이거 참. 인정.
하딘마술사님 어서오세요.
아, 연, 연승은 못 끊었네.